안녕하십니까, 재마을입니다. 이 옥수수 밭이 이제 45일 된 옥수수 밭이에요. 잘 자랐죠? 미백찰 옥수수예요. 지금 보시면 이 대공도 굉장히 굵고 잘 자라고 있어요. 지금 3월 말이나 4월 초에 심으신 분들은 옥수수 꽃대가, 수꽃이죠. 이 꽃대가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저희는 4월 20일에 종자로 심었어요. 그래서 아직 안 나옵니다. 그러면 수확은 한 일주일에서 2주일 늦어요. 그러니까 한 달이나 20일 먼저 심어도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는 않아요. 이것도 미백찰 옥수수라 대공사에 곁가지가 없이 참 매끈하잖아요. 미백찰 옥수수는 이 냉해에 조금 강해요. 미백찰 옥수수는 냉해를 입어도 옥수수 알 배기는 데는 그런 차이가 없는데, 대학찰 옥수수는 냉해를 입으면 이가 빠진다고 그러네요. 근데 이제 미백찰 옥수수는 냉해를 입으면 어떤 일이 일어났냐 하면, 미백찰 옥수수는 이렇게 곁가지가 하나도 안 나온다 그랬잖아요. 한두 개 이렇게 간혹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냉해를 입으면 미백찰 옥수수 이 곁가지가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따줘야 되고 그렇잖아요. 대학찰 옥수수는 이게 계속 달리기 때문에 그 더울 때에도 이걸 자꾸 따줘야 되는데, 미백찰은 이 곁가지가 생기지 않아서 깔끔하고 손이 덜 갑니다. 근데 이것도 어쩌다 하나씩 이렇게 생겨요. 하나도 안 생기는 건 아닌데 대체적으로 이렇게 매끈합니다. 45일 된 옥수수예요. 이 밭은요, 배수가 아주 잘 되는 비탈밭이에요. 그래서 모든 곡식이 대체적으로 잘 되는 밭입니다. 이 곡식이 잘 되는 밭이 있어요. 밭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게 아닙니다. 저희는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요. 조금 더 있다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올해 꽃대가 좀 일찍 나오네요. 이 괴산군이요, 4월에는 30도까지 올라가고 그랬는데 5월에는요 날씨가 좀 추웠어요. 그래서 아침에는 5도까지 내려가고 이런 날이 많이 반복이 되어서 이 기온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 옥수수도 냉해를 입어요. 어느 정도 컸을 때는 냉해를 덜 입는데 어릴 때는요 냉해를 입어요. 그래서 올해는 되려 일찍 심은 사람보다는 늦게 심은 사람이 살짝 냉해를 입었어요. 우리나라 기온이 점점 이상해져요. 올해는 4월 달이 굉장히 따뜻해서 사과꽃도 일찍 폈는데 5월에 추워서 꽃 자체가 그만 냉해를 입어가지고 작년 반도 안 달렸다고 하네요.
이 옥수수가 많이 크면 사람 키보다 더 커요. 그 옥수수 이파리가 칼날 같잖아요. 꽃가루가 날리면 약간 그것이 근질거립니다. 7월에 수확을 하잖아요. 그럼 7월에 수확할 때 수확하기 전에 중간에 이파리를 또 따줘야 돼요. 그래야지 들어가서 이 작업하기가 좋아요. 근데 이 터널 같은 데 들어가서 굉장히 덥잖아요. 새벽에 4시나 5시부터 시작을 해. 아예 낮에 못합니다. 더워서. 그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옥수수 농사 짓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더군다나 그날 따서 바로 보내도 날이 덥잖아요. 이렇게 막 그 옥수수 안이 뜨끈뜨끈해지기도 해요. 옥수수가 드시는 분들은 잘 모르지만 이 옥수수 농사는 미리 주문을 받았다가 따는 날 순차적으로 바로 그날로 택배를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따는 것도 속에 알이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잘 알 수 없는데 감으로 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어 보신 분들은 아, 지금 따면 되겠다. 이 수술의 그 마른 정도를 보고 결정을 해요. 그 옥수수를 받아보시면 약간 덜 익은 거가 한두 개씩 섞일 수도 있어요. 속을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거는 양해를 하셔야 돼요. 또 이제 옥수수 딸 때 굉장히 무덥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게. 옥수수 꼴을 따면서 왔다 갔다 하면요, 막 목 같은 데가 쓰리고 따갑고 그래요. 그리고 막 어떨 때는 목에 상처도 나요. 잎이요, 이게 굉장히 날카로워요. 지금은 부드럽지만 얘가 옥수수가 자라면 이게 이제 뻣뻣해지면 여기가 사람이 싹싹 쓸려요. 이게 싹싹 쓸립니다. 이렇게 옥수수가 농사 짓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 밭은 대학찰 옥수수입니다. 지금 이것도 숫꽃대가 다 나왔죠. 이 꽃대 나오면서도 한참 더 큽니다. 이 키가 훨씬 더 커요. 계속 큽니다. 이 옥수수는 심는 거는 저희랑 하루 차이밖에 안 지게 심었거든요. 근데 얘는 종자를 심은 것이 아니라 포트에다가 종자를 심어서 모종을 만든 다음에 모종을 옮겨 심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을 키운 다음에 일로 옮긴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심는 것은 한 달 정도 빨리 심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모종으로 심는 거는 여기다 옮겨 심은 다음에 자리 잡는데 또 시간이 걸려요. 뿌리 내리고 하는데, 그러니까 한 20일 정도 먼저 심었다고 보시면 돼요.
모종으로 심는 게 좋은지 씨앗으로 직접 심는 게 좋은지 그거는 뭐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제 유튜브를 보시고 어떤 분이 씨앗으로 심는 옥수수가 더 맛있다고 댓글을 올려주신 분은 계시는데 잘은 모르겠습니다. 종자로만 심어봤고 모종을 옮겨 심은 적은 없어서요. 지금 이 대는 매끈하잖아요. 곁대가 없는데 이 보면 이렇게 곁대가 많이 나와서 다 따준 거예요. 이 옥수수가 이 정도 크면 영양이 부족해져요. 비료를 넣어준 거예요. 중간에 한 번 더 그 비료를 줘야 돼요. 그래야지 얘가 영양이 부족하지 않아서 옥수수가 제대로 크고 또 비는 곳이 없어요. 이 빠진 것처럼 옥수수 빈 거 많잖아요. 그런 것이 적어지는 거예요. 숫꽃대입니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제 가루 같은 게 막 떨어져 내려요. 이제 바람 불면 이게 이제 다 자라서 얘가 세면 이제 꽃이 완전히 활짝 펴서 색깔이 변하거든요. 그럼 여기서 막 떨어져요. 대학찰 옥수수는 미백찰 옥수수보다 알도 굵고요. 옥수수의 크기도 더 커요. 괴산군이 대학찰 옥수수가 수십 년 된 것 같대요. 그때 보급되면서 굉장히 많은 농가 소득이 됐던 작물이에요. 드시는 분들의 기호에 따라서 미백찰 옥수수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고 대학찰 옥수수를 좋아하는 분이 계시고 그래요. 이 밭은 3월 말에 심은 겁니다. 이것도 미백찰 옥수수고요. 지금 옥수수 수꽃 있죠. 이렇게 이게 나왔거든요. 쭉 자라서 이게 갈라지면서 여기서 이제 꽃 화분이 나오면 이 이제 옥수수가 요 달리라고 이렇게 이제 여기 내밀고 있잖아요. 이게 암컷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여기 그 수염 있는데 얘가 떨어져 내려서 수분이 돼서 옥수수가 되는 거거든요. 이제 이거는 이렇게 여러 개가 있지만 딱 한 개만 수확으로 보시면 되고요. 지금 옥수수가 좀 잘 됐어요. 지금 굉장히 대공도 굵거든요. 이게 굵으면 옥수수도 굵어요. 이게 해마다 일찍 심으셔서 좀 냉해를 입었었는데 올해는 일찍 심은 분들이 되려 냉해가 없었어요. 4월에는 굉장히 무더웠어요. 그래서 잘 자라서 어느 정도 자란다면은 냉해에 강해지거든요. 그런데 4월 말경에 심으신 분들은 5월에 기온차가 굉장히 많이 났어요. 아침 온도가 5도까지 내려가다 보니까 살짝 냉해를 입었어요. 예, 옥수수 이렇게 꽃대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키가 굉장히 크죠.